자, 이번엔 위성 내가 옥 수비를 볼 때 쓸 수 있는 폭작업 보여드릴게요. 내가 일단 이쪽 중옥 쪽에서 볼 때, 중옥 쪽에서 볼 때 뭐 상대편이 옥방 계단, 계단에 있거나 뭐 이렇게, 뭐 이렇게 체크를 한다거나 아니면 각 잡고 제가 볼 때 만약에 뜨면은 일단 이 높이 있죠? 이 높이 이 부분 이대로 걷기샷으로 던지면 저 옥방 입구가 돼요. 폭이든 삥이든 다 가능하고요. 그렇게 견제를 하시면 되고, 만약에 상대편이 이렇게 올라왔다, 올라왔으면 뭐 건디를 돌던가 이쪽으로 붙을 거 아니에요? 그럼 이쪽으로 붙었을 때 거의 이쪽, 이쪽이나 이쪽 자리를 많이 잡잖아요. 이쪽 두 가지 폭 보여드릴게요. 일단 전방 자리 같은 경우는 자, 이 모서리에서 여기를 쭉 올리면 이렇게 휘-, 흰색 진한 가로로 진한 구름 있죠? 그 바로 위에 동그란 구름 있어요. 여기 구름이 많기 때문에 뭐 좀 잘 기억하시면 됩니다. 이대로 A, 에임을 정중앙에 두시고 그냥 서서 무빙 없이 투척하시면 이렇게 전방폭이 돼요. 전방 고폭이 되고, 이건 뭐 쉬운 폭이기 때문에 그냥 몇 번 해보시면 아실 거고, 그 다음에 이 건물 있죠? 가로 에임을 건물 윗선에 바로 살짝 위에 올려줘요. 그대로 오른쪽으로 걸으시면서 걷기샷. 그러면 날라와서 벽 맞고 이 구석자리가 원폭이 나요. 근데 이게 주의해야 될 게, 항상 이 폭을 던질 때 이 걷기샷을 던지고 바로 내가 키보드에서 손을 떼면 안 돼요. 그럼 힘이 약해져요. 그렇기 때문에 투척하고 나서도 걷는 키를 끝까지 유지를 시켜주세요. 그래야 백 피 샷이 나고요. 그게 만약에 조금 힘들 것 같다, 아니면 내가 이속이 좀 딸린다 그러면 열두 시 에임을 이렇게 건물 끝선에 맞춰주시고 이대로 걷기 점프샷을 까시면 됩니다. 확실하게 던지고 싶으시면 걷기 점프샷을 쓰시고, 나는 좀 점프하는 게 싫다 그러시면 제가 말씀드린 대로 키를 끝까지 눌러주시고 던지고 나서 바로 키를 떼지 마세요. 이렇게 던져야 힘이 안 모자라고 백 피가 납니다. 여기 이 자리가.